메기강 감독님을 만났더니 우리는 뭐 하면은 야, 그거 그냥 국뽕 아니야?
네네.
또 꼭 그러잖아요.
예. 초반엔 솔직히 의심했어요.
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재밌는 게 또 열심히 유튜브 들어가서 외국인 리액션만 봐요. 남들이 우리 거를 좋아한다는 거에 이제 뿌듯함을 느끼는 거잖아요. 야, 이거 너무 국뽕 아니야? 라는 사람과 외국인 리액션 보고 우는 사람들이 같은 <laughs> 사람일 수도 있어요.
음.
굉장히 방어적인 우리만의 자기 검열일 수 있는. 케이팝 데몬 헌터스 한국인이 보면 재밌는데 외국인이 보면 왜 재밌는 거죠? 그게 아니라 이거는 외국인이 보면 재밌어요. 그냥 한국 사람도 <laughs> 재밌는 거예요.
음.
이게 우리가 너무 스스로 검열을 하다 보니까 좋은 거를 보고도 이거 우리끼리 국뽕 아니야? 라고 하는 판단이 어려운 거죠.
음. 음.
근데 제가 메기강 감독을 딱 만났더니 이분이 더 국뽕이에요. 이분이 소니랑 이런 거 협의할 때도 한 번도 미국화를 시킬 생각을 하지 않았대요. 뭐 미국 사람이 이해 못하니까 이걸 빼야지.
음.
왜? 고춧가루 빼고 마늘 빼고 버터 넣고 올리브유 넣고 그거 망하는 거잖아요.
음. 음.
예전에 그렇게 했었잖아요.
어 예. 맞아요.
요즘 어떻게 해요? 우리가 먹는 비빔밥 그대로 비비고 진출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시대가 바뀐 거죠. 이민자들의 삶에서 한국인의 정체성은 투쟁의 수단이거든요. 예, 그 본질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아, 이분이 진짜 국뽕이다. <laughs>
그래서 살아남았구나.
저는 그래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.
현지화라는 걸 한때 되게 많이 썼던 표현이거든요. 예.
그 현지화의 의미가 좀 바뀌었죠. 우리나라의 진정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람들이 이거를 편하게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마케팅을 고려를 하는 것.
음흠.
그게 이제 현지화가 된 거죠.